월드 오브 워십으로 말하자면 해전기부터 냉전까지 실존했던 함선들을 직접 조종하는 해상 전력 게임입니다. 이 월드 오브 워십에는 5가지 함종이 있는데, 먼저 두꺼운 장갑과 묵직한 포탄을 가진 바다 위의 요새라 할 수 있는 전함이 있습니다. 미친 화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만큼 속도가 느리고 조타가 둔하지요. 두 번째 구축함은 전함과 정반대로 탱킹은 약하지만 은신과 속도를 무기로 삼아 어뢰 공격으로 전함조차 한방에 보내버릴 수 있는 바다의 닌자 같은 존재입니다. 세 번째 순양함은 전함과 구축함 사이에 있는 중간 포지션으로 유연한 플레이가 가능한 하이브리드형 함종입니다. 네 번째 항모는 다들 알다시피 직접 전투에 나서지는 않지만 함재기를 통해 정찰을 하거나 어뢰나 폭격을 하면서 맵 전역을 위험지역으로 만들어버리는 존재이며, 잠수함은 아주 그냥 어제 먹은 스키야키를 토할 것만 같은 존재입니다. 이 기모찌한 함종들과 현실적인 그래픽을 구현해낸 이 게임을 무료로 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지금 이 월드 오브 워십이 올해로 무려 10주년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10주년으로 진행되는 위대한 여정 이벤트는 월드 오브 워십 10주년이라는 클래스답게 해당 초대 코드를 반드시 입력하고 역대급 최대 규모 이벤트로 신규 유저를 비롯해 복귀 유저까지 상당한 보상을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신규 유저가 워게이밍 포털에서 해당 코드를 입력하면 얻게 되는 것은 프리미엄 계정 22, 3tier 일본 순양함 텐류, 항구 슬롯과 지휘관, 거기에다 보상이 줄줄이 달린 특별 미션까지 덤으로 줘버립니다. 복귀 유저도 마찬가지. 코드만 입력하면 특별 미션이 열리고 미션 따라가다 보면 7tier 미국 순양함 보이지. 그리고 크레딧, 경험치, 슈퍼 고급 화물까지 그냥 태평양 바닷물 터지듯 보상이 터져나옵니다. 거기다 연말까지 이어지는 위대한 여정 이벤트는 전투만 하면 항해 토큰이 들어오고 이 항해 토큰을 통해서 더블룸과 강철 독점 콘텐츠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최종 보상은으로 전용 9tier 구축함 GQ 조니를 얻을 수 있지요. 그렇다면 가장 먼저 신규 유저들이 코드를 입력해서 받을 수 있는 이 일본 3tier 순양함 텐류는 어떤 순양함인지 직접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저tier 함선전이라 그런지 아군과 적들 대부분이 봇으로 이루어진 것 같군요. 초보자가 경험을 쌓기 참으로 좋은 구간 같습니다. 그렇게 아군과 적들의 함선이 조우하자 양쪽은 미친듯이 고폭탄을 쏘아대면서 포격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양쪽 다 거리 때문에 명중률이 높지는 않고 견제하는 것처럼 느껴지는군요. 양측 간 접전이 더 심화되고 아군 함선들이 탱커마냥 앞에 나가 있을 때 지금이 기회인 것 같습니다. 바로 멀찍이 뒤에서 딜을 넣고 있는 기회 말입니다. 거기다 기모찌하게도 이 순양함에는 전함조차 박살낼 수 있는 어뢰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물론 저 어뢰가 맞는 건 또 다른 문제이긴 하지만 말입니다. 하나같이 봇들만 보이는 전장 속에서 드디어 봇이 아닌 유저로 보이는 적함을 발견했습니다. 봇을 때려잡는 것보다는 역시 유저를 때려잡는 것이 가장 즐거운 일이 되겠지요.
하지만 놈은 저를 노리기보다는 근처에 있는 아군 함선만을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플레이어답게 어뢰 공격으로 아군 함선 하나를 바로 조져버리는군요. 저대로 놈이 설치게 내버려 둘 수는 없습니다. 희생당한 아군의 복수를 똑똑히 해줘야겠군요. 놈을 격침시키기 위해 어뢰를 퍼부었지만 어뢰 위협 때문인지 방향을 급하게 틀어버리기 시작하는군요. 하지만 어뢰 공격은 단순한 위협이었을 뿐 주목적은 이대로 각을 잡고 고폭탄으로 놈의 함선을 침몰시키는 것입니다. 이미 놈은 정확히 텐류의 사격권에 들어갔고 일방적으로 두들겨 맞기 시작하는군요. 포탄이 적중할 때마다 제 소세지가 미친듯이 떨릴 것만 같은 쾌감이 느껴집니다. 선은 족족 백발백중에 화재 유발까지 일으킬 때 느껴지는 제 감정은 차마 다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놈이 일방적으로 뚝 까맞고 있을 때 오이런 쉔 놈도 드디어 텐류를 위협으로 느끼고 이쪽으로 반격해오기 시작하는군요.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었겠지요. 이미 놈은 딸피, 아직 이쪽은 비교적 넉넉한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생각했는데 오이런 미친이게 대체체체체 무슨 두 번 정도 공격을 허용한 것으로 절반이 넘는 체력이 깎였습니다. 이거 좆된 것 같군요. 고폭탄으로 대응한 게 실수였던 걸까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놈도 완전한 딸피이기에 더 이상 공격만 허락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놈을 침몰시킬 수 있을 테니 말입니다. 놈이 섬을 방패 삼아서 사각지대에 들어서기 전에 빨리 해치워야겠군요. 제발 월드 오브 워십 플레이어인 놈을 따버렸으니 이에 저는 전황이 제 쪽으로 완전히 기울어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놈에게 당한 데미지가 크고 바로 옆에는 경순양함 함대가 저를 집요하게 괴롭히는군요. 그렇다면 비장의 무기인 죽창 어뢰를 써야겠군요. 이것만 제대로 명중시킨다면 단숨에 체력차를 좁히고 놈을 작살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명중했을 때 이야기로군요. 아무래도 이거 망한 것 같군요. 체력차는 너무 압도적으로 크고 화가 난 적은 저를 향해서 함포를 쏘아대기 시작하니 말입니다. 이대로 졌군요 라고 생각했지만 이 녀석 어쩐지 어뢰 무서운 줄 모르고 저에게 거리를 바짝 붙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뢰 쿨타임이 끝나가는 지금이 바로 기회인 것 같습니다. 오이론이게 대대대대에서 상대를 격침했을 때 짜릿함은 온몸을 지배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이어지는 전투는 당연하게도 승리를 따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지금까지가 신규 유저가 전용으로 받을 수 있는 텐류함이었고 특별 미션 체인 최종 보상을 클리어하면 받을 수 있는 27 티어 미국 경순양함 보이즈를 플레이할 때는 상황이 많이 달라지겠지요. 저 티어와 달리 이 높은 티어 구간에는 봇은 찾아볼 수 없고 모두 플레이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괜찮겠지요. 정신만 바짝 차리고 섣부르게 막 나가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살아남을 수 있을 것입니다. 월드 오브 워십 역시 8tier부터는 숙련된 유저가 수두룩한 탓인지 쉽게 흘러가지 않는 것 같군요. 그렇다고 한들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경험자에게 어드바이스를 받거나 인간들과 직접 충돌하면서 바다를 굴러다녀야 하는 법입니다.
다른 건 다 둘째치고 하나만 명심하면 됩니다. 혼자 미친 듯이 달려가서 죽지 말고 아군을 끼고, 특히 전함과 같이 끼고 가야 하는 것이지요. 그렇게 아군들과 합류하기 위해 열심히 달리던 도중 어쩐지 무방비하게 혼자 다니는 적함선을 발견했습니다. 체력도 한참 낮은 구축함이니 때려잡을 수 있겠다 싶어서 놈에게 화재 유발을 일으켰지만 놈이 섬 뒤로 숨어버려서 추격하려던 순간 오이론시의 어뢰가 이쪽으로 날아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바로 빈트매실이 저곳에 보이는군요. 그렇게 딴지로 마냥 빈트매실을 정확히 포착해서 어뢰를 피하는 데 성공했고, 멀지 않은 곳으로 달아난 적구축함을 격침시키기 위해 똑같이 섬을 돌아서 가기 시작합니다. 다행스럽게도 놈은 멀리 도망치지 못했고 아군 시야권에 들어온 놈은 주변에 둘러싸여 뚝 까맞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렇게 하면 조진다는 것을 더 직접 보여주고 있는 것 같군요. 가만히 냅둬도 아군이 잡을 것 같지만 공적을 세우고 싶은 욕심에 놓치지 않고 포탄을 쏘아낸 결과 결국 놈을 격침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매우기 못지하군요. 이렇게 자신감이 차오르기 시작했을 때 오이로니께 대체 무슨 순간적 포탄이 닿았지만 다행히 적과 사정거리가 먼 탓에 제대로 된 데미지는 입지 않았군요. 좋습니다. 그럼 이대로 안전하게 빠져나가서 아군과 다시 합류해야겠군요. 놈을 쫓는다고 꽤 멀리까지 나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시야권에는 적함들이 여러 보이고 적들도 이쪽을 포착했지만 양측 다 포격 사정거리가 닿지 않기에 공격은 없는 모습입니다. 단 한 놈만 빼고 말입니다. 어차피 포착된 상태이니 보이는 적은 몇 발 치고 빠져줘야겠지요. 아름다운 포물선을 그리며 적함을 공격해 작은 데미지를 입혔지만 이것으로 만족하고 슬그머니 섬 쪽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드디어 아군들과 다시금 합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마치 집에 돌아온 것처럼 안도가 드는군요. 아군도 옆에 나란히 있으니 이제 적극적으로 적을 찾아야겠습니다. 적을 찾던 도중 적함이 먼저 선수를 치고 포탄을 쏘아내는데 설마 이쪽으로 월드 오브 워십이 아니라 오지는 않고 바로 옆에 있는 아군함을 노려준 것이었군요. 역시 아군이 곁에 있어야 이렇게 탱킹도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다 다른 측면에 있는 우리 아군들도 열심히 싸워주고 있으니 이 틈을 노려서 안전하게 거리를 더욱 좁혀갖고 무방비한 적함을 하나 발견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당연하지만 조준점은 정확히 적함이 아니라 적함의 이동 경로를 예측해서 조금 더 옆을 노리고 쏴주어야 하는 각을 잡아야 했지요. 그렇게 또 포물선을 그리며 맞을 듯 말 듯 아스람을 보이면 정확히 적함에 적중해 화재까지 유발하면 제 마음도 뜨겁게 불탈 것 같습니다. 이렇게 퐁당퐁당 돌 던지듯 포탄을 성실히 쏟아보면 이번 적을 격침시키는데 큰 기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좋습니다. 적어도 이번 판에서는 1인분을 하면서 아군을 승리로 이끄는데 일조할 수가 있었군요. 이렇게 전투를 쌓아가면 위대한 여정 이벤트를 통해 조니 토큰을 수집할 수 있고, 수집한 조니 토큰으로 바로 구티오 구축함 조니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누가 봐도 어떤 함선인지 알 수 있게 이름까지 친절히 적혀있는 모습이군요. 조니는 앞서 플레이했던 순양함들과 다르게 매우 빠른 속도로 날렵하게 바다를 질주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만큼 몸이 물몸이긴 하지만 말입니다.
속도감도 속도감이지만 연막을 통해서 스스로를 은신할 수가 있고, 가장 미쳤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포탄을 무슨 기관총 마냥 연사해서 쏠 수가 있다는 점이 속을 뻥 뚫리게 만들어주는군요. 느리고 강력한 한방을 가진 전함과 달리 빠르고 연사적인 공격을 하는 점이 되려 저한테는 큰 쾌감을 주는 것 같군요. 물론 공격을 못 피하고 허용하면 진짜 한 번 한 번이 빈사 상태로 갈 것 같은 큰 타격을 주고는 합니다. 그러니 혼자 막 나가서 타겟이 될 게 아니라 섬을 바리게이트 삼고 조금 더 나아가고 싶을 때는 연막을 치고 아군을 위한 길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아 보이는군요. 거기다 맞추기만 한다면 포세이돈 곁으로 보내줄 수 있는 어뢰까지 있으니 구축함이 재밌게 즐기기에는 개인적으로 딱으로 느껴지는군요. 거기다 역으로 상대가 어뢰를 쏴버리면 빠른 기동력과 비교적 작은 몸집으로 빈틈의 노려서 회피까지 능숙하게 해낼 수 있습니다. 전함이었다면 분명 맞고 터졌을 각이었겠죠. 정말 식은땀이 흐를 아슬아슬한 광경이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대로 다시 연막을 치고 움직여야 월드 오브 워십. 지금 바로 초대 코드를 입력하고 플레이해 보십시오.